진짜?
응.
제 가방에 뭐 들었냐고요?
잠깐 나 이거 좀 들어줄 수 있을까?
그만.
나 모자 좀 정리 좀 할게.
제 가방에
그만.
지갑도 들었고요.
그만. 그만.
이게 뭐지?
너무 많은 게 들어있어서.
아, 게 많네.
그만.
이것도 있다. 짜잔. 돌돌이.
좋아.
뭐야?
아니 이거 있으면서 왜 안 한 거야?
내가 봤을 때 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까먹었어.
아, 나 이런 거 없어질 때마다 너무 좋아. 막 시원해지는 것 같아.
여러분, 이 모자가 최신 유행하는 링 모자입니다.
링 어디 갔어?
링 없잖아요.
형 그거 부셨잖아.
아니
앞에 안 보인다고.
이게 달랑달랑 거리는 거야. 난 좀 이해가 안 됐어.
아 근데 시원하다.
나 바지도 해야 돼.
고마워. 나 요것도.
이거 약간 홈쇼핑 방송인데?
형 댓글에 희준, 지훈, 인성, 유진, 성준 사랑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크나큰 성준입니다.
외국 분이신 것 같아.
진짜 성준으로 부르시는 분 되게 많으세요.
저희 할